기차가 출발할 때
네.
우리는 거기에 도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전거로.
아, 네. 음.
그래야 되는데, 그럼 저희가 여기서 말한 거는
네.
720 나누기 10 더하기 5는 10은 720 나누기 10은 지금 10분 전에 도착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10분을 더해야 기차가 출발할 때 우리가 도착할 때가 되고, 그 다음에 720 나누기 16은 15분 전에 도착했을 때의 시간이니까 거기다가 15분을 더해줘야 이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군요. 아하. 아, 이제 이해가 됐어요. 아, 네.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